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재영솔루텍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재영솔루텍 영상은 오늘 처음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 먼저 한번 드리자면 제 이름 여러분들 트레이더 진이라고 하고요. 저는요 시장의 관점을 일주일 내지 2주일 정도 바라보고 있는 단기 스윙 관점의 트레이더입니다. 그리고 전업 유튜버죠. 자, 제가 오늘 재영솔루텍 어떻게 여러분께 신고 인사를 드릴 거냐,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내용이 뭐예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뭐 여러분들 전환사채죠. 자, 지금의 주가 분위기가 너무나 좋은데, 자, 전환사채가 뭐예요 여러분들? 회사에서 빚을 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 재영솔루텍의 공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 이런 것들 여러분들 하나하나 뜯어가지고 전부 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아마 보고 계시진 않을 거예요. 전환 청구권 행사하고 뭐 추가로 상장되고 또 청구권 행사하고 뭐 또 뭐 추가로 상장되고 투자 경고 종목 지정되고 어지럽잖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진짜 설명 잘하거든요. 정말 오늘 영상 요거 하나만 보시면 우리 이 전환사채 관련돼서는 우리 여러분들 재영솔루텍 박사로 만들어 드릴게요. 아시겠죠? 일단은 영상 여러분들 좋아요 먼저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의 내용이 만약에 마음에 드신다면 영상 끄트머리에서 구독 버튼까지 약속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전환사채가 뭔지 일단은 우선 먼저 좀 아셔야겠죠. 자, 여러분들 회사가 어렵습니다. 돈이 없어요. 어디서 돈을 꿔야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돈을 꿔주는 상대방이 있을 거 아니에요. A라고 할게요. 자, 그래서 이 CB가 필요한, 급전이 필요한 우리 재영솔루텍이 돈 좀 빌려주세요라고 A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A는요 돈을 빌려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옛다 너 돈 써라라고 돈을 빌려줍니다. 대신에 우리 재영솔루텍은요 A라는 기업한테 약속을 하는 거예요. 내가 돈이든 아니면 우리 회사 주식이든 갚을게. 대신에 만약에 A야 너가 나중 갔을 때 우리 회사 주가가 많이 올라가잖아. 그때 네가 만약에 돈을 받기 싫잖아. 그러면은 주식으로 갚을게. 대신에 그 주식은 그때 당시의 가액이 아니라 우리 미리 약속 하나 할까? 얼마 얼마로 내가 이 주식 줄게. 요렇게 여러분들 약속을 하고 돈을 꺼주는 게 전환사채예요. 자, 그래서 가장 최근까지 있죠. 전환 청구권이 행사된 거, 그리고 추가로 상장된 거. 우리 재영솔루텍이란 기업에 돈을 꿔준 회사가요, 야 우리 돈 됐고 그냥 주식으로 받을게. 그때 당시 우리 약속했었던 그 가액으로 주식 줄래? 라고 여러분들 전환 청구권을 행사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새로운 주식이 없던 주식이 생기겠네요. 그게 바로 추가 상장이 된 거예요. 국내 3호 CB 전환 여러분들 딱 보이시죠? 자, 그래가지고 이 전환 청구권 행사 가장 최초 거, 가장 최근 거 같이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환 청구권이 행사가 되는데 여러분들 행사 주식수가 몇 개예요? 755만 2,870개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하나당 가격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전환가액은 662원으로 조정이 되었대요. 자, 우리 재영솔루텍 지금 1,800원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금요일 장세 여러분들 1,842원인데 662원으로 조정이 되었대요. 이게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던 미리미리 약속을 해놓은 금액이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걸로 놓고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콜옵션하고 상당히 좀 비슷한 모습이죠. 자, 어쨌든 여러분들 어려운 소리 다 집어치우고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전환 청구 금액이 50억 원이네요. 그죠? 자, 근데 우리 아까 몇 개였어요? 755만 2,870개였잖아요. 662원 곱하기 요거 하면요, 50억 원이 딱 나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전환사채 잔액이 남아있는지 안 남아있는지. 자, 볼게요 여러분들. 신고일 현재 미전환사채 잔액이 0이네요. 그쵸? 자, 이게 마지막 전환사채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요 25년도 들어와가지고 지금까지 우리 재영솔루텍이 얼마만큼의 전환사채가 발생이 되었는지를 같이 한번 좀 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싹 다 계산해서 왔거든요. 자, 발행된 주식수가 아래에서 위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때 450만 주, 249만 주, 860만 주, 249만 주, 750만 주, 750만 주 이렇게 발행이 됐고요. 상장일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미 다 전부 다 상장이 된 거죠. 한 주당 발행가 같은 경우에는 662원짜리가 있고 803원짜리가 있습니다. 자, 제가요 이 발행 주식수 전부 다 합산을 해봤거든요. 약 3,300만 주 정도가 돼요. 자, 근데 이 주식들이 전부 다 지금 당장 상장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한테 중요한 게 뭐예요? 저렇게 이 싼 값에 발행된 신규 주식들이 다 상장이 되었는데 그게 시장 밖으로 전부 다 출하가 되면서 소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만약에 소화가 덜 된 물량이 있으면 여러분들 엄청난 매도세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일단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물량이 소화가 됐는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시면 여러분들 발행일이 25년도 3월 14일부터 25년도가 시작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상장이 되었던 상장일도 보시면요, 4월 4일부터 11월 26일까지 여러분들 상장이 완료가 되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재영솔루텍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수급 물량 동향들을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4일부터 상장이 되었는데, 자, 그러면 이때부터 얘네가 이 물량들을 팔 수가 있다고요. 자, 그 물량이 어디서 나오냐? 바로 기타 법인에서 나옵니다. 자, 보셨을 때 없네요. 그죠? 자, 그래서 위로 스크롤을 쭉쭉쭉 올려다 보시면 찔끔찔끔씩 기타 법인 측에서 일단은 들어옵니다. 자, 근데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많은 물량들이 출하가 되냐면요. 쭉쭉쭉 올려, 이때죠, 여러분들. 이때부터 엄청난 물량이 나오기 시작해요. 자, 7월 31일부터 쭉쭉쭉쭉 매도 물량이 나옵니다. 언제까지 나오냐면 약 8월 20일까지 이 물량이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요 물량들 제가 한번 전부 다 더해보니까 약 648만 주가량이 됩니다. 아까 우리 얼마였어요, 여러분들? 3,300만 주가 지금 새로운 주식으로 전환이 된 그런 물량이었잖아요. 자, 이 중에서 648만 개가 일단 나왔어요. 자, 요 포인트 일단 체크를 하시고요. 그리고 쭉쭉쭉 올려보니까, 자, 여러분들 이때 보이세요? 이때 몇 주 나왔어요? 120만 주, 127만 주 이렇게 나왔잖아요. 자, 요거 두 개 더하시면 250만 주 정도가 됩니다. 자, 그리고 쭉쭉쭉 올려보시면 여러분들 또 언제부터 나와요? 요때부터 75만 주 매도 나온 순간부터 462만 주 요렇게 여러분들 이거 전부 다 제가 더해보니까 약 1천만 주 정도가 시장에 매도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남았죠? 쭉쭉쭉 올려보시면 자, 요쪽 구간 본격적인 매도세가 또 강했던 구간, 이때가 언제였어요? 11월 3일부터 11월 12일까지였습니다. 자, 요 물량들도 제가 전부 다 더해보니까 여러분들 약 790만 주 정도가 나와요. 자, 그리고 나서 아직 안 끝났습니다. 쭉쭉쭉 보시면 여러분들, 자, 금요일장 포함해가지고 요렇게 5거래일 연속 동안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나왔죠? 이거 다 더해보니까 약 550만 주가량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물량들을 전부 다 합산을 해봤을 때 3238만 주 정도가 나와요. 자, 우리 아까 3300만 주가 전환사채로 인해서 새롭게 상장이 된 그 주식수라고 했죠. 자, 여러분 어때요? 숫자 또이또이 됐습니다, 이제. 자, 그 말이 뭐냐면 이제 우리 시장 밖으로 출하가 될 강력한 매도세, 주식으로 전환된 전환사채 물량들이 어느 정도 소화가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결론 나왔습니다. 자, 물량들 전부 다 소화됐고요. 자, 지금 어때요? 노란 색깔 21선 근처 지지받고 있죠? 저점 높이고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뭐예요? 상승세 탔죠? 더 이상 강력하게 나올 매도세 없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은 사야 될 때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결론이 도출이 가능합니다. 이게 진짜 분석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단순하게 앉아서 자, 여러분들 뭐 장세 좋으니까 지금 사세요, 파세요, 이게 분석이 아니죠. 자, 여러분들 약속드릴게요. 우리 재영솔루텍 지금 제 영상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힘이 나는 댓글까지 적어주신다면 여러분들 이렇게 책임지고 진짜 분석이 뭔지 우리 여러분들 통해서 인사를 꾸준하게 영상 통해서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버튼 그리고 힘이 나는 댓글까지 한 번씩 달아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이런 정보도 정보지만 우리 여러분들 우리 주식 투자 왜 해요? 돈 벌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여러분들 제가 실제로 종목군들 매매 진행할 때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뭐 해드리냐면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 타점들 받아보시고 매매를 할지 말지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정하시는 거고요. 저는 단순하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조그만 일조를 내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진짜 분석 영상 그리고 여러분들 제 타점 공유밖에 없습니다. 진짜 분석을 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확실한 정보들을 도와드리면서 동시에 여러분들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제 타점들 공유를 도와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한 번씩만 진행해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화면 상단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8236-8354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보내놓으시면 제가 실제로 종목들 매매 진행할 때 여러분들 이런 거 있죠? 우리 로봇 관련된 테마. 이거 저 혼자 진행하고 있는 게 아니라 구독자님들 같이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자, SPG 미쳤죠? 100% 수익 구간이고요. 한라캐스트 어때요? 56% 수익 구간입니다. 자, 얘네 왜 제가 안 팔고 있을까요? 더 오를 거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쭉쭉쭉 내려볼까요? 굉장히 다양한 종목군들 여러분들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우리 가장 최근 들어와서 우리한테 많은 재미를 주고 있는 자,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 얘네 지금 당장 왜 올라요? 이거 우리 9월 달부터 진입했던 거거든요, 여러분들. 로킷헬스케어, ABL바이오. 얘네 왜 우리가 9월 달에 진입했냐면 바이오는요, 금리가 낮아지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주목해야 돼요. 이거는 공식입니다. 금리 추이와 제약바이오주 시나리오 같이 한번 좀 보셨을 때, 자, 여러분들 요 파란 색깔 막대 보이시죠? 이게 기준금리예요. 자, 근데 금리가 내려가니까 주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죠. 여러분들 우리 9월달에 금리 인하 한번 했죠. 10월달에 했죠. 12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 높죠. 그러면 지금 제약바이오주가 이쪽에 있는 건데 사야 돼요, 말아야 돼요? 사셔야겠죠. 당장에 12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86.9% 압도적이잖아요. 이런 근본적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당장에 미국 연준 차기 의장이 여러분들 케빈 해셋이란 인물이 앉을 가능성이 56%라고요. 이 사람이 누구예요, 여러분들? 한마디로 말씀드릴게요. 트럼프 대통령과 경제관이 가장 비슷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지금까지 제롬 파월 의장하고 금리 낮춰라, 싫다, 이걸로 실랑이 엄청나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케빈 해셋이라는 사람은요, 트럼프하고 경제관이 가장 비슷하기 때문에 금리를 빠르게 낮춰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차기 연준 의장 후보로 가장 유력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다시 보여드릴게요. 바이오주 주목하셔야 돼요, 안 하셔야 돼요? 하셔야겠죠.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이걸 저는 알고 있으니까 이런 수익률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도 한번 타점 받아보고 싶어요. 희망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으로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그리고 힘이 나는 댓글 안 적으셨으면 지금 타이밍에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